그 기본적인 경우와는 좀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데, 안녕하십니까, 꼬빌남티비의 김현태 대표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이제 매도인이 성년 후견인일 경우에 잔금 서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성년 후견인 제도를 사실 생소하긴 한데, 어, 여기 보시면은 질병, 노령, 장애 등의 사유로 정신적으로 사무를 처리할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경우 성년 후견인을 지정하여 피성년 후견인의 신분 및 재산관리에 도움을 주는 제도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요즘에 가장 많이 있는 경우가 이제 부모님이 이제 치매에 걸리시고 자녀분들이 성년 후견인이 돼서 그 부모님이 피성년 후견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부모님의 신분 및 재산관리에 도움을 주는 제도라고 보시면은 가장 흔한 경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뭐 최근에도 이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이제 성년 후견인이 사실은 매도자가 되는 경우에 대해서 저희 중개사 분들도 어 많이 모르는 경우이기 때문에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최근에 이제 법무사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어 일 년에 한 천 건 정도 그 등기를 하더라도 성년 후견 관련해서는 한 세네 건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. 그래서 잘 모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성년 후견 제도가 진행이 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매도자의 인감증명, 인감도장을 준비하면 되는데, 저번 시간에도 이 얘기를 했었는데, 성년후견인 제도가 적용이 되면 그 부모님의 그 매도인 인감증명서가 아니라 그 성년후견을 받은 성년후견인의 매도인 인감증명서, 그 다음에 성년후견인의 인감도장이 필요합니다. 그 기본적인 경우와는 좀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데, 등기부상의 매도자가, 아, 건물주가 부모님 이름으로 되어 있더라도 성년 후견인이 아들이, 아들이나 자녀들이 자, 어, 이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했던 거에 그 영상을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지만, 그거와 완전 반대로 성년 후견인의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성년 후견인의 주민등록 초본, 그 다음 후견 등기 사항 증명서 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주민등록번호, 어, 기재되어야 하는 상황으로 가져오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결정문, 그러니까 판사께서 그 후견인이 됐다는 증명을 하는 심판서가 있습니다. 그 심판서랑 그 다음에 이 본건에 대한 부동산 매도 허가 판결을 따로 하기 때문에 칠 번과 팔 번 이 두 건이 다 필요합니다. 등기권리증은 집문서니까, 어, 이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, 신분증조차도 이제 성년 후견인의 신분증을 갖고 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상황일 때 우리가 필요한 다섯 가지 서류들이 있는데, 이거를 다 성년 후견인 기준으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기본 증명서라고 네, 기본 증명서라는 것은 이제 그 가족증명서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성년후견인 제도가 적용된 부동산의 매도 관-, 매도자 편에 서 있는 중개사는 제가 말씀드린 총 열 가지의 서류를 준비해서 잔금 때 잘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그 간단하게 성년후견인 제도가 적용된, 어, 경우에 부동산 매도 시 잔금 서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